안녕하세요. 라이크성형외과 이용 원장입니다. 자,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나가고 저희 예전에 한국 많이 찾아주셨던 일본 환자분들께서 병원에 많이 문의를 주시고 있어요. 아, 이제 한국 다시 들어갈 수 있나요? 라이크 찾아볼 수 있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마 곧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일본 성형외과도 있는데 왜 일본 환자분들이 한국 성형외과를 찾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그 귀한 자리를 위해서 저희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 실제로 일본인이신 일본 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일본 성형외과랑 한국 성형외과 차이가 혹시 있을까요?
네, 일본에서 한국으로 성형하러 많은 분들이 방문하시는데요. 우선 한국으로 많은 분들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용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본에서는 우리나라 비용보다 거의 한 2배, 3배 정도 비용이 책정되나 봐요.
네, 2배, 3배 정도로 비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수술이 아니고 첫 수술인데도 거의 그 정도 비용이 든다는 말이죠?
네, 저 수술이라고 해도 1,000만 원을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 정도면은 사실 저희 한국에 있는 수가의 거의 2배, 3배 이상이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일본 환자분들은 굉장히 꼼꼼한 것 같아요. 한국 분들 중에서도 저 이런 모습이 되고 싶어요 라고 사진 같은 것을 준비해 오시는 분들을 종종 봤는데, 일본 분들은 이렇게 A4 용지로 파일을 만들어서 원하는 사진을 다 스크랩해 오고 사진을 다 디테일하게 모사를 해오면서 심지어는 이게 포토샵으로 원하는 자신의 얼굴을 사진을 모양 바꿔서 이렇게 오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일본 분들이 이제 성형하러 갈 때 그렇게 준비를 좀 많이 해서 오시는지.
일본 사람들도 꼼꼼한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파일로 준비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일본 분들이 찾으시는 연예인분들 사진이 있어요. 일본 분들이 선호하는 연예인분들 사진 한번 저희가 미리 준비해봤거든요. 사진을 보면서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큰 눈을 선호하는 편이고 입술은 큐피트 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사진으로 준비해 주신 일본 연예인분처럼 눈도 굉장히 좀 큰 눈을 선호하시는 것 같고, 라인도 우리나라에서 선호하는 인아웃 라인보다는 아웃 라인을 많이 선호하시면서 코도 좀 굉장히 높은 코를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인중 길이도 좀 굉장히 짧으면서 이렇게 M자 모습, 큐피트 라인 좀 선명한 모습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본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웃는 모습이나 입모양을 보더라도 이렇게 웃을 때 굉장히 활짝 이런 웃는 모습을 선호하시는 것 같고, 옆모습 봤을 때도 이렇게 짧은 인중, 그리고 좀 확실한 C컷 모양을 좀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요즘 일본에서는 짧은 인중 치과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비슷한 한국 연예인분을 제가 뽑아봤거든요. 이제 엔믹스의 설윤 씨인데 이분도 아까 저희가 봤던 일본 분처럼 눈도 크고 시원하고 라인도 좀 두껍고 그리고 인중도 굉장히 짧고 약간 이런 모습을 일본 분들이 가장 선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맞나요?
네, 제 생각도 이런 모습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 환자분들께서 병원을 고르는데도 굉장히 꼼꼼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 이렇게 공장식으로 여러 명의 원장이 있는 병원보다는 1인 병원이거나 원장 책임제로 운영되는 이런 병원을 좀 선호하는 것 같고, 요즘 한국에서도 이제 유령수술, 남이 와서 대신 수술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불신이 있는데 일본 분들도 아마 그런 것에 대한 좀 걱정이 조금 있으신 편이시죠?
일본 분들도 그런 점을 제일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 분들도 저희 병원처럼 1인 병원이고 그리고 CCTV 녹화하는 이런 점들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일본 환자분들이 선호하는 이상적인 모습, 그리고 어떤 점들을 기준으로 성형외과를 고르는지, 그리고 왜 일본의 성형외과 놔두고 한국을 찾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조만간 이제 비행기가 풀려서 저희 병원에서도 일본 분들을 꼭 뵐 수 있길 바라도록 할게요. 선생님도 그러길 바라겠죠?
네.
네, 저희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저희 다음에 또 <laughs> 다시.